자, 그럼 촘촘히망 교체 작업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제 촘촘히망 요 이제 올릴 때, 아, 이쪽으로 하고, 이제 일반적으로 요거를 이제 이렇게 놓으시는 분도 있고 한데, 이렇게 놓으시, 놓으시지 마시고, 그러면 이제 망이 이제 자꾸 말려오니까 요거를 이제 뒤집어 가지고 이제 요렇게 가지고 놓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어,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이제, 어, 망을 여기 올리고, 이제 망을 올린 다음에 이렇게 딱 대충 이제 맞추고, 그리고 이제 클립 집게, 어, 집게로 이제 보시면 요쪽에, 네, 여기 한 개, 그리고 요쪽에도 한 개, 한 개씩 한 개씩 집어 주시면 돼요. 망이 안 딸려오게끔. 이 촘촘히망 같은 경우는 망을 이제, 이제 우리가 이제 밀대로 이제 작업을 하면서 이게 좀 딸려오는 현상이 많다 보니까, 예, 요렇게 해서 이제 해 놓으시고, 자, 여기도 한 개 더 예, 집으시고, 그리고 이제 커터칼, 커터칼 가지고 그냥 쭉 자르시면 돼요. 그냥 요, 요 조금 넓게 폭이 이제 사십 끝까지 그냥 다 잘라버리세요. 짜, 요까지 그냥 쭉 요렇게 쭉 자르, 자르시면 돼요. 자, 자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여기도 집게도 한번 집어주시고, 자, 요쪽도 일단 먼저 한번 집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다 집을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빼야 되니까. 자, 요 상황에서 이제 요거는 이제 먼저 빼시고, 자, 요거는 이제 알루미늄 방충망과 조금 다르게 요거는 이제 이렇게 밀어도 다시 이제 복원이 돼요. 보시면 다시 이렇게 밀어도 다시 복원이 돼요. 안 그러면 또 밀려 딸려오든가. 그래서 촘촘히망 같은 경우는 어, 오용 고무 가스켓하고 같이 이제 작업을 이제 하는데, 어, 보시면 이제 오용 고무 가스켓 이제 요거랑 이제 그 같이 이제 동시에 이제 밀고 나갈 거예요. 자, 한번 이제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요거 이제 얇은 게 있고 굵은 거 있는데, 요 구, 굵은 걸로 제가 요 작업을 해 드릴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자, 요쪽은 빼버리고 이렇게 이제 밀고 나가야 되니까, 그리고 요쪽하고 요면 저쪽 면 같이 이제 집게로 집어주시고 기역자로 이렇게 집어주시면 돼요. 내가 보는 방향 기역자로, 그냥 니은, 이렇게 니은자로 그냥 놔두시면 안 집으셔도 상관이 없고. 자, 그럼 제일 먼저 여기 이제 하고 요걸로 모서리 부분은 이제 꼭 끝까지 꼭 눌려. 끝까지 꼭 눌려요. 이렇게 꾹꾹. 예, 그러면 끝까지 다 들어가요. 이게 이렇게 다 들어가고 나면 이제, 이제 롤러 밀대로 잡고 요거, 요거를 손으로 이제 고무를 잡아주고 요걸 같이 잡아가 요쪽 살짝 당겨주세요. 요쪽으로 요렇게 땡, 당겨주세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밀고 나가면서 살짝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하면서 이렇게 밀고 나갈 거거든요. 자, 보시면 살짝 살짝 당겨줘. 살짝 당겨줘. 살짝 당겨주고, 그러면 자, 요 잡아준 이렇게 해가지고 꾹 밀고 나면, 자, 어디가 딸려왔냐면 저쪽에 반대 방향 집게를 이제 집어 놓으니까 여기 한번 보시면, 자, 요 지점에서 요로 딸려 들어가요. 요 지점에서 요 지점에서 요로 딸려 들어가게끔, 여기서 딸려오는 게 아니라 요 지점에서 요로 딸려 들어가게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딱 밀고 나고 끝까지 이제 강하게 미시면 돼요. 한번 들어가고 나면. 그리고 이제 여기 코너, 코너도 여기 당겨 주시고 살짝이 살짝이 당겨 주시고 요것도 같이 꺾어. 예, 끝에 요쪽은 이제 모서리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살짝 이렇게 딱 들어가고 나면 되니까 들어가고 요것도 약간 펴주고, 음. 끝까지 요 첫 번째 요 끝까지 들어가야 돼요. 요, 요, 요 제일 처음에 코너 부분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쪽에서 살짝이만 딸려가면 되니까 요런 형식이 나오면 돼요. 자, 그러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쪽도 쭉 이렇게 미시면 돼요. 쭉 밀고 여기 보시면 뭐 이제 강하게 이제 한 번 더 강하게 강하게 미시고, 여기는 나중에 이제 커터칼로 이렇게 딱 잘라낼 거예요. 잘라낼 거니까 일단 이렇게 놔두시면 돼요. 자, 놔두시고 이제 자, 이 지점에 오면 자, 니은자로 이제 밀고 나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클립을 빼버려요. 여기도 여기도 빼고 여기도 빼고 요쪽 말고 요거는 요 약간 밑에 밑에 부분에 다시 집어주시고 요 지점에 요렇게만 찍, 찍히면 되니까. 자, 그리고 요 코너도 마찬가지로 요걸로 돌려주시고 끝까지 쭉 쭉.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아셔야 될 게, 여기도 이제, 이제 여기서 이제 크게 딸려오면 안 돼. 되게 어느 정도만 약간만 딸려오게끔, 약간만. 자, 그리고 요걸로 다시 처음에 이제 요 반대 방향 이제 이제 니은으로 밀 때는 요 이제 천천히 천천히 요게 딸려가게끔, 요 요게 요쪽으로 약간 딸려가게끔. 그리고 항상 밀 때 요 롤러 보시면 요 큰 걸로 요게 반대 방향으로 가게끔, 반대 방향. 예, 요게 요렇게 가니, 예, 요렇게 밀면 요 고무가 여기 보면 이제 뭐 줄이 다 가 있어요. 줄이 가 있다 보니까 요렇게 밀면 고무가 요렇게 요렇게 이제 좌측으로 돌죠. 좌측으로 돌면서 고무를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 넣어 버려요. 이쪽으로. 그럼 망이 이제 울고 탱탱하지가 않고 이제 그냥 어 망이 운닥하지 울어. 예, 그렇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요게 요렇게 밀면 이 고무가 요렇게 요렇게 이제 회전을 하면서 우측으로 요거를 망, 메쉬망을 자꾸 요쪽으로 당겨내, 당겨내면서 이제 어느 정도 요것도 살짝 들어가주면서 단단하게 요 자체가 그러면서 요거를 한번 보시면, 자, 요렇게 잡고 천천히 그냥 미시면 천천히 그냥 천천히 처음에 힘을 너무 강하게 줄 필요는 없어요. 요것도 어느 정도 딸리 들어가면서 요것도 어느 정도 딸려 오게끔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강하게, 그 다음에 이제 강하게, 예, 예, 요렇게 하시면 이제 요 망이 자체가 되게 탄탄해요. 지금 빠지지도 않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는 이제 이제 클립을 다 떼버리시면 돼요. 클립 떼고 요쪽도 클립 떼고 떼고, 예. 또 하나는 집어넣을게요. 혹시나도 일단은. 예. 자, 그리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살짝 꺾어 가지고 요걸로 꺾, 꺾어가 항상 요걸로 이제 요거는 타, 타지진 않으니까 강하게 밀어 넣으셔도 상관없는데 처음부터 근데 강하게 밀어 넣으면 안 돼요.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렇게 이제 넣어 주시고, 이 망 자체는 이제 어지간해가 타지지가 않아요. 요거는. 예. 이걸로 하든 요걸로 밀든 안 타지니까 하시고, 요것도 마찬가지 요렇게 잡아주시고, 요게 요거 이제 큰 것 쪽에 약간 여기 이제 티 나온 부분이 있어요. 요 큰 걸로 해가 요 큰 거에 티 나온 부분이 항상 안쪽으로 바라보게끔, 망 안쪽으로. 그래서 요렇게 잡아주시고, 다시 요것도 이제 살짝 처음 살 땡기 살 밀다 보면 요게 싹 안으로 차고 들어가 이게. 그리고 요것도 살짝 조금씩 당, 당겨오고, 처음부터 강하게 밀면 이게 너무 당겨오니까 망이 호화질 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방지해주기 위해서 천천히 약하게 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약하게, 요 부분도 약간 이런 식으로 천천히 요, 요거를 살살살살 당겨주면서, 그리고 살살 요렇게, 자, 요렇게 미시고 나면, 자, 그 다음에 이제 강하게, 그 다음에는 이제 강하게 하시면 돼요. 강하게 강하게 밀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를 하냐, 커트칼. 자, 저까지 일단 밀어놓고 요 모서리 부분을 이제 칼로 떼시면 돼요. 먼저 요 부분을 여기 딱 잡아가지고 이렇게 쭉 밀어, 그냥 요렇게 이렇게 찢어지게끔. 그리고 반대쪽도 먼저 또 찢고, 이렇게 찢고, 그리고 이쪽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네, 이렇게 찢고 모서리 부분에서 딱 째, 째, 째시면 돼요. 이렇게 모서리 부분 째고, 여기도 이제 모서리 부분 또 같이 째주시고, 네 개 이제 다 쬐다 그러면 이제 칼 가지고 요 최대한 이 칼을 되게 이제 크게 다 내, 내시고, 여기서 이제 밀 때 조심해야 될 게, 요거를 이제 옆에 거 잘라낼 때 잘못하면 요 지점이 같이 날아갈 수가 있으니까 요, 여기가 요거를 밀되 끝까지 한번 보세요. 여기에 요렇게가 아닌 요렇게 하시면 안 돼요. 요렇게 하시면 안 되고 요거를 최대한 끝까지 딱 넣어요. 딱 넣고 칼이 이제 약간 호화지게끔, 요렇게가 호화지게끔 손을 살짝 들어 들어가지고 살짝 요거 끝까지 미셔야 돼요. 칼을 요렇게 쑥 끝까지. 자, 여기서 이제 하시다가 잘못하시면 망 해놓은 망에 여기 살짝이라도 이제 기스가 가거나 이러면 이렇게 밀다 보면 여기 이제 기스가 가면 여기 바로 터져요. 이거는 되게 약하니까. 그래서 요거는 끝까지 밀어주세요. 끝까지 끝까지 밀어주시고 쭉 요런 식으로 끝까지 끝까지, 자, 끝까지 하시면 되고, 그리고 요쪽도 마찬가지로. 자, 그러면 요쪽도 이렇게 잡고 칼로 끝까지 쭉 넣고, 요렇게 요, 요쪽은 요거 같이 당겨 주시면 되고, 당겨, 당기시고 요거는 쭉 밀고 나가고, 예, 요렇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자, 마지막으로 이제 오용 고무 요 빼버리고, 이제 요것도 약간 꺾어 주셔도 되는데, 요 꺾어 가지고 한 번 더 넣으셔도 돼요. 이제 오용 고무가 안 빠지게끔. 뭐 이제 제가 요거는 다른 집 가면 요렇게 이제 다 해주는데, 요렇게 해가지고 한 번 더 넣으시면 이제 끝까지 요거를 약간 공간을 조금 주고, 겨울에는 이제 날 추우면 이제 고무가 이제 좀 열로가 딸려가지고 말려오는 현상이 생긴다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촘촘히망, 메쉬망 같은 경우는 약간 여유를 조금 더 주셔야지만이 이제 이렇게 딸려오는 현상이 안 생겨요. 이거는 또 빠지기도 되게 잘 빠지거든. 그렇다 보니까 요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요렇게 잡고 쭉 끝까지. 네. 요 밀 때 요 칼로 작업할 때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요거 진짜 무조건 다 나가요, 요 부분이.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끝까지 딱 작업하면, 예, 깔끔하게 나오죠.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이제 탱탱하잖아요, 요거 자체가. 예, 요 위에 봉뜨가 있죠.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밀어주시고, 자, 이 상태로 해도 이제 상관은 없는데, 이제 메쉬망 같은 경우는 이제 촘촘히망 요, 요거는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실질적으로 잘 빠져요, 망이. 이제 강하게 친닥하거나 이러면 이제 좀 잘 빠져, 망 자체가. 예, 되게 탄탄한데 지금은, 예, 이게 이제 빠질 수가 있으니까 요거를 이제 방지해주기 위해서 이제 방충망 전용 본드, 이제 본드로 이제 우리가 이제 이제 작업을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전체적으로 뚝 다 치, 다 치시는 분도 있고, 실질적으로. 근데 부분 부분 치시는 분도 있고. 근데 저 뭐지, 이거를 또 다음에 혹시라도 애들 이제 집에 자제분이나 혹시 애들이 이제 키우거나 뭐 강아지 애완동물이 있다 보면 요거를 이제 찢을 확률이 있으면 전체적으로 다 치지 마시고 요 군데군데 한 방씩만 놔주시면 돼요. 이렇게 군데군데. 여기 한 방 놓고, 그리고 요쯤에도 한 방 놓고, 여기도 한 방 놓고, 요런 식으로 한 방씩만. 여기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만 놓으시면, 안 그러면 전체적으로 다 쳐버리면 나중에 이거 떼지를 못해. 이 망 자체가 이게 본드가 떡칠이 돼가지고 나중에 이거 안 떼지니까 중간중간에 한 방씩만 놓으시면 돼요. 여기도 요런 데 그냥 한 방만 놓고, 여기 모서리 모서리 부분은 좀 잘 치주시면 돼요. 요 부분. 그리고 여기도 한 번, 그리고 여기도 한 번, 그리고 여기 한 번, 예, 요렇게 한 번. 자, 요렇게 하면 이제 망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촘촘히 망 교체하는 방법 의외로 생각보다 되게 간단해요. 이제 뭐지, 기본적인 요령만 잘 아시고 습득하시고 안전사고를 항상 조심하시고 칼 같은 거 이제 만질 때는 이제 조심해야 되니까 그렇게가 이제 작업하시면 이제 주부님이나 이제 어 이제 초보자분들도 쉽게 이제 따라 할 수 있으니까 어 자, 그렇게 가지고 직접 자작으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날 되세요. 까두.